안녕하세요. 삼성드림 이비인후과 일산점 원장 고병윤입니다. 오늘은 이제 비중격 만곡증을 이제 수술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비교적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모든 비중격 만곡증이 어떤 증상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이 엄청 심하게 휘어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비교적 이제 많이 휘어져 있지 않은 경한 경우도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증상이 없거나 코막힘 증상이 별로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증상이 많이 심하지 않을 때는 주로 이제 수술적인 치료보다는 그냥 경과 관찰을 하게 됩니다. 또는 비중격 만곡증이 누가 봐도 제가 볼 때는 수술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환자분은 별로 증상을 호소하지 않거나 많이 불편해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도 환자분이 불편해하지 않거나 어, 증상이 없다면 수술하지 않고 일단은 지켜봅니다. 이렇게 비중격 만곡증이 이제 수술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 외에 이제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삼성드림 이비인후과를 방문해 주셔서 진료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